오늘도 주님 말씀 또 가운데 또 힘을 얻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은 지금 계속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는 유대 교회에 넘어간 자들, 율법의 행위를 꼭 지켜야 우리의 그림이 완성되고 우리가 다 주님께 이쁨 받을 수 있다라고 믿는 자들 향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보시면, 자, 너희가 그렇게 율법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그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과 무언가를 받으려고 하는데, 과연 성경은 너희가 믿고 따르는 구약 율법은 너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내가 그것을 너에게 오늘 잘 설명해 주겠다. 오늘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22절 보실까요? 제가 22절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오늘 아브라함에게 두 아내가 있었죠. 첫 번째 원래 아내는 사라라는 아내였고요. 두 번째는 이 하갈이라는 여종입니다. 사라 여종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가지고 그에게 복을 선포하셨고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죠. 그러나 아무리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리 기다리고 기다려봐도 아들이 대한 소식이 전혀 없습니다. 쌍둥이도 낳고 네 쌍둥이 낳고 그렇게 많이 낳아야 될 것 같은데 아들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마음이 조바심 있는 건 사라죠. 나이가 점점 들어가니까 사라 계속 몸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몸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그 조바심에 자기의 여종 하갈을 자기 남편 아브라함과 관계를 맺도록 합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리고 14년이 지난 다음에 정말 하나님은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 사라에게 아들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하갈을 여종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또 사라는 자유 있는 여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사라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 이삭은 자유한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 그것은 율법 아래 매여 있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자유를 약속을 따라 태어났다는 것은 복음 아래, 은혜 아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이 두 사람, 사라, 하갈, 이 두 사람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우리에게 한 명씩 한 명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갈입니다. 하갈은 구약의 율법을 상징한다는 거죠. 바로 시내산을 언급하고 있죠. 시내산이 바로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아 그렇구나, 하갈이 율법을 상징하는구나, 율법 아래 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 뒤에 보시면 그 당시 있던 예루살렘을 가리켜서도 자, 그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지금 예루살렘까지 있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루살렘에 있다라는 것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고 또 그곳에서 말씀 듣는 그런 사람들의 모든 삶을 다 포함해서 그들까지 율법 아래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셨죠. 그리고 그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막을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이 그 가나안 땅 정복한 뒤에 실로에 머물렀고, 이제 다윗과 솔로몬을 거쳐서 성막이 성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1차 성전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고 이제 남유다가 망하면서 바벨론에서 성전이 무너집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포로에서 다시 풀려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그들이 쌓았던 성이 2차 성전이고요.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바울이 살아있는 이때까지는 이 스룹바벨 성전이 쭉 이어졌고, 예수님 당시에는 그 헤롯이 이 성전을 아주 화려하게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성전을 아주 화려하게 리모델링, 개보했던 그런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성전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거기에 제사를 지내는 것이죠. 죄 선포가 있습니다. 죄 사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고, 함께 절기를 지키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결국 바울 이후에 주 70년에 완전히 무너집니다. 오늘 우린 여기서 굉장히 독특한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이 성전이 왜 무너졌는지, 이 성전이 무엇을 상징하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은 우리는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 안에서 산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은 그림자라는 거죠. 무슨 그림자라면 천국에 있는 천국, 그 천국의 모양을 흉내낸, 이 땅에서 천국을 좀 맛볼 수 있는 샘플로 허락하신 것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본체 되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림자가 필요 없죠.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 성전까지 있는 그들을 향해서 다 율법 아래서 있는 자들이고 그들이 새로워져야 된다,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오늘 사라는 새 언약, 바로 복음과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를 선포하고 있죠. 그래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 바로 천국을 상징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천국에 가면 완전한 자유와 또 놀라운 기쁨과 눈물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까지 보면, 아, 그럼 우리는 예수 믿고 나서 이 땅을 빨리 떠나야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셨죠. 그리고 이 땅에서도 우리 성전에서 맛보았던 그 천국의 맛을 또 누릴 수 있는 곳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면 구약에는 성전 건물, 신약에는 교회 건물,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구약에 있는 성전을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 없어서 무너뜨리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라고 생각할 때 첫 번째는 사람들의 모임, 바로 공동체를 교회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 공동체 안에서 오늘 성전에서 맛보았던 그 천국의 맛, 복음과 은혜와 자유와 기쁨, 그것들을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교회로 생각했기 때문에 건물을 성전의 이미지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건물 자체가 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짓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굉장히 큰 의미를 담아서, 또 미국에는 지금은 이제 가톨릭 쓰고 있지만 유리 막 수십만 장 붙여가지고 만든 화려한 그런 교회들, 들어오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고 정말 미학적으로 너무 좋은 그런 것을 느낄 수 있는 교회 건물을 만든다는 거죠. 그것은 그렇게 뭐 만들면 뭐라고 하겠습니까는 그건 그렇게 옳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주님 안에 있는 은혜와 참 자유와 기쁨이란 것은 그 건물에 들어올 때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 모였을 때, 예배를 드릴 때, 성도들 간의 교제 안에 바로 그런 은혜와 복을 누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풍성한광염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 가운데 주의 은혜를 누리고 함께 교제하면서 오늘 천국이 어떤 곳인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이 모임에서 그런 맛을 조금씩 조금씩 봐가면서 아, 천국이 이런 곳이구나, 이런 기쁨과 이런 감사가 있구나, 이것을 알아가는 그런 귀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27절 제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아멘. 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요, 이것은 이제 이사야 54장 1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이사야 54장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어둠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회복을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언제 누가 올 때 회복이 있느냐? 바로 메시아, 구원자가 올 때 회복이 있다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셨고요. 그 회복에 대한 내용을 54장 1절에서 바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홀로 사는 자의 자녀, 바로 복음 아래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에 비해서 홀로 산 자녀가 아니고 많은 자녀, 이것은 구약의 율법에 매여 있는 그들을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 구원자가 오시게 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참 복, 참 은혜, 진정한 기쁨, 그것이 예수님 공동체 안에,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교개혁자들이 가톨릭의, 중세 가톨릭의 큰 심각한 문제가 있음 말고 오늘 종교개혁을 일으켰죠. 그리고 그들이 가장 고민했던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이 수많은 진리와 이 귀한 것들을 어떻게 성도들에게 무슨 방법을 통해서 알려줄 수가 있을까? 그래서 다 필요 없는 거 없애고 없애고 다 없애고 마지막에 남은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배입니다. 그리고 예배 안에 무엇이 있어야 되냐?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하고 그리고 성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교회에 와서 함께 모여야 되지만 그 모임을 할 수 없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교제, 목회가 참 중요한 성도의 신앙생활의 또 목회의 핵심이다 라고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가장 신경 쓰고 집중해야 될 것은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를 돌보는 것, 그리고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까지 성도가 지켜야 되는 것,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끝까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확정을 했고 또 그들이 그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 외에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는 그 공적 예배 빼고 나머지 그 모든 것은 성도가 주님을 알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제자훈련, 성경공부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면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제자훈련이든 성경 공부든 그것이 봉사든 선교든 그것 자체가 신앙의 핵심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될 때, 그런 것을 통해서 더 신앙이 든든해지고 더 믿음이 단단해지도록 될 때, 그때 그런 것들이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헌금을 하든 성가대 봉사하든 무슨 봉사하든 마치 이것이 교회 안에 몇 년 이상 신앙생활 하면은 단계적으로 다 그것을 밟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것을 무조건 하면 다 신앙이 좋은 것이다 라고 본다면 그것은 율법 아래에서 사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주일의 공적 예배를 드리면서 나머지는 우리가 주님을 아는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해나가야지, 그 자체가 중요하고 이것을 안 하면 큰일 나고 이런 개념으로 접근한다는 것은 굉장히 옳지 않다는 거죠. 그것은 은혜 안에 있는 그 복음을 받은 성도의 삶의 방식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깊이 있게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무언가를 넣어주신다는 거죠. 예를 들면 설교 가운데 아프리카의 구제관 이야기 쭉 했는데, 그러면 성도 전부는 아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아프리카, 내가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을 넣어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시간이 되면 어쩌면 아프리카를 가서 그쪽을 직접 보고 봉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재정적 여유가 있으면은 그쪽으로 구제헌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꼭 해야 한다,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접근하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모든 일이나 행사나 이런 것들은 다 주의 은혜와 또 주의 사랑에 감사함으로 그렇게 자원하면서 기쁨으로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은 성도는 모를 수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 이분 리더로서 이 부분을 좀 섬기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서 이제 부탁을 드리겠죠. 성도님, 이런 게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성도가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거 해도 괜찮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마음이 좋고 평안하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목사의 권유를 받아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때 그 성도가 목사 힘들겠는데요 라고 했을 때 목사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라고 접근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주님 안에서 참 기쁨과 감사 가운데 또 주님이 내게 주신 그 마음을 잘 확인하면서 오늘 그 안에 우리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면서 지혜롭게 또 감사와 기쁨으로 잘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은 마지막 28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약속의 자녀니 자녀로 살아라. 우리는 자녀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자녀로 사는 것이죠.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의무로 정해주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못한다고 해서 자녀가 아니라고 하거나 그것을 못한다고 해서 자녀가 아닌 것처럼 대우해서는 큰 일이 나죠. 그렇게 어릴 때부터 자랐던 아이들이 나중에 성인이 되면 여러 가지 마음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좋으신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그렇게 뭔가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훈련받는 것처럼 해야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 자체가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반대로 그런 것들 하나하나 하면서 내가 더 수준 올라갔지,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지, 저 사람은 나보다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훌륭히 잘하고 있구나 라는 비교하는 마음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자녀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자녀로서 가장 크게 누려야 될 것은 주의 사랑과 은혜라는 것. 그리고 그 때마다 순간마다 내 마음에 부어주시는 그것을 잘 확인하면서 이번에는 이걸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내가 이 시간에는 여기 한번 내가 가진 재능을 좀 써봐야겠다. 이때는 내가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마다 그것에 순종하면서 정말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렇게 교회 안에서 참 만족, 자녀로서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를 자녀라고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자녀인 것을 아는데 그것을 다 무언가 다 해보고 싶고 다 의무적으로도 뭔가 좀 그렇게 투자하고 싶은데 때론 상황이 되지 않고 때론 답답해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도 주님은 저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은혜를 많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랑을 듬뿍 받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때마다 순간마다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 또 넣어주시는 것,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 내 눈에 보이도록 해주시는 것, 그것을 잘 잡아서 때로 봉사하고 애를 쓰고 또 시간을 들여서 또 주님과 함께 교회 공동체 안에서 기쁨으로 그 자녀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